처음 창고극장을 알게 된 것은 폐관 소식을 접하면서부터였습니다.
예술은 가난을 구원해 줄 수는 없지만 위로해 줄 수 있다. 진짜 가난을 극복할 수는 없는 건가?
그렇다고 해서 이 극장을 사라지게 할 수는 없고, 그때는 소극장도 많이 없었기 때문에 굉장히 소중한 곳인데,
거의 250명 이상이 여기 들어와가지고 고개 한번 이렇게 돌렸다 하면 끝날 때까지 이렇게 못 돌리는 거야, 이거를.
극단이 극장을 갖고 있는 데는 거의 드물었어요. 오전에 연습하고 오후에 공연하고.
1만 명의 관객을 동원했던 작품으로 기록되기도 했었고요. 소극장도 좋은 콘텐츠가 있으면 장기적으로 관객들을 만날 수 있다라는 방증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.
이 공간의 역사성과 현재에 대한 고민하는 맥락이 어떻게 만나냐에 따라서 이 공간이 좀 다양한 상상들로 좀 발전이 되지 않을까.
규격화된 이런 건물이 아닌 또 다른 공간, 뭔가 새로움이 있다라는 그런 믿음이 있는.
이 위로에 대한 어떤 연극의 기능을 관객들과 나눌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좀 갖고 있습니다.